어떤 거?
Cascade 이거 장점을 모르겠네.
아, 스팸 하라는 거야?
아니, 아니, 우클릭.
우클릭 회피기.
아, 우클릭?
내 생각엔 스택 쌓는 느낌? 그러니까 한타 중에 스택이 많이 부족하잖아. 그걸로 이제 스택을 쌓고 뭐 하는 것 같은데.
얘는 그럼 이게 딜링기가 아닌 것 같더라고, 우클릭 그냥.
근데 또 콤보 보면 그게 또 기본 시동기더라고. 아이고 저거 가기 힘든데.
누굴 물어놓은 거야?
오른쪽 조심.
상자가 너무 안 깨지네.
잡고.
아, 센터 개날 먹혔네.
매번 도움을 받네요.
잠깐. 나 좀 뺄게. 까마귀 컷.
나 까마귀 궁 존나 아파.
아,
아, 마무리 안 됐네. 아!
아, 까비.
어. 오케이. 아, 끊어줄게. 아, 오케이. 도망쳐.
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.
아, 잠깐만.
너.
이게 왜, 아, 왜 일로 오냐? 아, 씨발. 나 노리고 있었네, 애초에. 도망가야 될 듯? 도망가는?
그래. 아, 도망가라. 난간을 못 탔네, 씨.
나이스.
난간 탔어.
못 타서 다행이 아닐까?
아니야, 난간 탔으면 오히려 딜도 주면서 할 수 있는데.
<laughs>
아, 이게 난간 타는 거 삥 나면 안 되는데, 씨.
마틴 일로 올 거. 아이씨. 마틴 개피. 루이스 조심. 루이스 짤.
어 이거 개피 trooper 개피 trooper 한 대만.
잠깐만.
잡았어. 먹고 죽었는데?
아, 먹어. 어, nice, nice.
Nice nice nice. 오. 리첼 노궁. 우리 건가? 저 건가 보네.
잡았어.
Nice nice nice. 뭔가 근데 크레타가 휴톤이나 이글처럼 한 번에 백업 슉슉 와줄 수 없는 거? 그것 좀 답답한 것 같더라 나.
아, 바에바나 그런 걸로?
어, 한 번에 팍 안 되는 거? 나 그게 좀 그런 것 같아. 어이구 리첼 노궁 오른쪽 조심. 루이스 오른쪽. 아 씨발. 아, 죽었다 이거. 까비 죄송.
재료가 부족했습니다.
루이스 1샷 샀어. 아 이거 2장 2 아 3장이었으면 땄을 것 같은데. 묘하게 딜이 좀 아쉽네.
역시 케니스는 방이 답이다.
노. 노 아니다 이놈.
<laughs> 내 방이 진짜 좋아.
사도.
<laughs> 네, 진짜 방 케니스.
개웃긴 게 내가 하는 근캐들은 다 방효율 개좋음.
<laughs> 어, 이 새끼 봐. 우리는 먹으려 그러네.
아 스캔 관음증 새끼 진짜.
리얼. 아, trooper 위치 개혁가.
볼까 그게?
아, 형 돌 거면 크게 돌아주세요. 지금 돌아야 돼. 그래야 탱커들 들어갔을 때가 맞춰서 할 수 있어서.
아씨 들킬 것 같은데? 아 미친.
잠깐만. 아이고.
아 이거 조졌다. 아.
바이.
아 아쉽다. 근데 좀만 더 뒤에 있을걸.
어, 씨발, 저걸 못 맞추네? 탱커 둘 다 반피?
아 씨발.
잡았어.
알았어.
나이스.
뭐든 얻을 게 있을 겁니다.
어. 어. 루이스 째고.
거기 없어, 나?
어, 나 빠질게. 나도 안 쫓아갈게.
트루퍼 어글, 트루퍼 어글.
트루퍼 먹으면 될 듯. 지금 애들 다 빠졌어. 다 빠진 것 같아.
씨발, 여기서 잡아야겠네, 이거.
피 몇이야?
반피.
밤.
까마귀. 아, 까마귀 스펙 빠지고. 아, trooper가 일로 와야 되는데 미치겠네. 아,
앞으로 나아가기.
그냥 민다.
막 잡았어. 잘 맞았다, 근데.
어, 잠깐만.
잡아, 잡아! 어! 아니, 내 까마귀 그게 아닌데, 왜 다른 사람 겹쳐가지고 같이 맞았어, 나. <laughs>
아, 리첼 거 같이 맞아가지고 아, 개속상하다.
아, 나 억울사 당했어, 씨발.
나도 거기서 죽을 게 아닌데. 개속상하네 둘이서.
아이고.
어, 나이스.
아, 근데, 미셸이 씨발 너무, 너무 늦게 때렸는데, 저거? shard가 나올 게 아니었는데, 방금?
아, 샤드 죽었구나.
나올 게 아니었는데.
아이고, 뭔가 좀 싶다. 아, 나도.
케이스, 일단 성장하세요. 딜리 다 드시고. 케이스 렙 너무 낮다, 지금. 왼쪽까지 드세요.
아, 오케이.
30렙은 찍어야 된다.
아, 모자는 나와야 그래도 딜이 좀 되더라. 어, 잠깐만.
움직여야 할 순간 난 망설이지 않을 겁니다.
개잘 들어갔는데.
잘랐어. 두 명 잘랐어.
아니.
야, 아니 얘 와야지. 뭐해? 어, 마틴 물고 있어. 하... 아, 얘네 너무 느린데? 우리 팀? 마틴 조심. 나이스 잡았고.
쌍놈 새끼 저거.
아, 피해 봐야겠다. 개불안하네. 나이스.
야야야, 진짜.
아, 난 리첼이 좀 딴 거 보면 좋겠는데.
응, 나도. 아, 씨발, 리첼 진짜.
방이 존나 하네.
이거 막아야겠다.
루이스 조심.
나 방금 죽었으면 리첼한테 욕할 뻔했다, 진짜. 야, 씨발. 나 매번 보고 있어가지고 좆될 뻔했다.
나 센터 좀.
응.
센터 라인 밀고 갈게.
물었다, 나. 잡았어.
마틴 궁 조심.
오케이. 마트 센터에 있다. 나이스.
나이스. 아, 제발 그냥 앞에 가 이 새끼야.
아니.
지랄하지 말고. 오, 그냥 커야겠는데?
가도 될 듯?
딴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크는 게 나을 듯.
나 갑자기 블로썸 적중률이 왜 이러냐, 씨발.
<laughs> 베베 스코프 없어서 그런 듯.
뭐가 없어서?
그거 배그 베베 스코프 없어서 그런 듯.
아. <laughs>
리첼 조심. 뒤돌아옴.
변화는 거대한 해일과 함께.
아씨. 한 번만. 나이스.
죽어, 그냥 거기서, 새끼야.
나 립 돌게. 아, 솔퍼 가야겠는데? 가만히 잡나? 아, 잠깐만. 아씨.
아, 이거 가자, 쓸까, 가자.
하. 아우, 이제 딜이 좀 나오네.
재미없는 관객분은 꺼지세요.
차단하고.
해피 방어?
천
린?
물면 될 듯? 어우, 크레타 그레타? 하다가 캔슬하니까 씨발 딜이 다른데?
코레타 저 음료수 새끼 저거 씨발. 아씨, 뭐 하기가 애매하네.
적의 기세가 강해.
어?
안 갈 건데요?
물었다.
죽였다. 이거 한번 봐줘야 되는데?
잠깐만. 아, 나 이 까매고 나면 못 받는데?
아, 죽었다.
오케이, 오케이.
살았다.
개피?
아, 미친. 아, 미친.
어, 야, 개피 개 많아.
아, 까마귀 뭔데? 아, 진짜 스트레스 받네. 아우, 진짜. 설치랑 부착형 스킬들은 좀 지속 시간을 줄이면 좋겠는데? 지금 너무 과한 것 같은데? 어? 루이스? 아니네. 까비. 루이스 조심. 오른쪽에 루이스 센터에 있었거든? 지금 나올 수도 있어. 나이스. 루이스 원슈? 니체리 보고 있어. 아니 우혁 아싸리 루이스 보는 것도?
음, 잠깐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 개피라서 잡으려고 그랬는데.
루이스도 아마 개처맞고 있을 거임.
어.
나이스. 어? 물었다.
물었다.
교통사고. 마틴 조심. 차라리 트루퍼를?
아,
좀.
아, 괜히 스펙 빼게 만들죠, 저거.
아, 이거 한타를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?
어, 차라리 한타를 해서 뭘 잡아버리는 게 낫겠다, 저거. 잡았어. 마틴 있다, 마틴 있다, 마틴 있다. 나이스.
나이스.
이런 먹죠.
이거를
어, 이 새끼 개고수야. 이거.
하고 저 라인을 밀어놓으면 알아서.
괜히 이거.